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승주티비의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오늘 굉장히 실무에서 중개사님들도 다양하게 적용하고 있는 임차인들께서도 굉장히 많이 질문하시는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기존 임차인이 한마디로 세입자가 전세 또는 월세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약 기간 중에 부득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만기 전에 위약을 하고 퇴실해야 되는 상황들이 생길 수가 있죠. 이럴 때 다음 세입자를 구하고 보통은 중개보수를 지불하고 나간다라는 특약을 적고 그렇게 해서 나가죠. 전세가 혹은 월세가를 올립니다, 임대인이. 그래서 기존에 본인이 살던 금액보다 다음 세입자의 계약 금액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금액이 높아지니까 중개보수도 높아지는데, 이럴 때 중개보수를 다음 세입자가 내야 되는 그 기준에서 적용해야 되는가, 아니면 본인이 살던 기준에 중개보수를 내야 되는가. 자, 이 부분이 굉장히 실무에서 정답이 없이 많은 사연으로 돌아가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약서를 작성해 보신 분들, 그리고 임대차 계약을 맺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계약서 특약에 십 중 구, 아니 거의 십 중 십은 뭐라고 써있죠? 계약기간 중 중도 퇴실 시에는 중개보수를 부담한다, 이런 식으로 써놓는 것도 있고요. 저의 경우는 조금 더 정확하게 씁니다. 임차인이 계약기간 중 기간 만료 전에 퇴실하게 될 경우에는 임대인이 지불해야 할 중개보수를 위약금의 개념으로 지불하고 퇴실한다라는 내용으로 적습니다. 그 이유가 거의 대동소이하지만 조금 더 디테일한 차이죠. 자, 이 특약이 왜 기본적으로 적냐면, 첫 번째로는 임대인은 임차인의 계약기간 중에 임차인이 계약을 깬다고 했을 때 이에 동의해줄 의무가 없습니다. 맞죠? 계약을 약속했으니까 약속한 기간 동안에는 임대인은 원래 계약을 깨줄 의무가 없는 거예요. 근데 계약을 깨주는 조건으로 임차인이 본인의 사정에 의해서 나가게 되니까 다음 세입자 구하고 중개보수를 위약금으로 내주고 나가세요라고 약속을 하는 겁니다. 위약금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약속을 위반했다, 이거에 대한 손해배상금으로 또 약정을 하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 특약이 없다면, 안 쓴다면 원칙은 계약자는 누구죠? 임대인이죠. 그러니까 계약 깨는 것에 동의를 했다 손 치더라도 이 특약이 없으면 중개보수는 원칙상 임대인이 내는 겁니다. 왜냐하면 계약자이기 때문에요. 자, 계약서에 임대인이랑 새로운 임차인이랑 계약서를 쓰는 거지, 기존 임차인이랑 새로운 임차인이랑 계약서를 쓰는 게 아니잖아요. 이건 권리금 계약이 아니니까 계약자 명에 임대인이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임대인이 보수를 지불해야 되는 의무가 생기는 건데 이걸 임차인이 내주세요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무에서 또 다른 분쟁이 뭐가 있죠? 현금 영수증인데요. 자, 현금 영수증을 임차인이 만기 전에 나가니까 본인이 돈을 냈으니까 본인한테 현금 영수증을 해주세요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원칙을 설명드리면 계약자 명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계약자 명으로 현금 영수증을 끊어줘야 되는 겁니다, 원칙상. 그리고 왜 임차인들이 본인의 이름으로 현금 영수증을 끊어달라고 주장을 하냐면, 임차인이 중개업소에다가 이 위약금 개념으로 임대인이 내야 할 중개보수를 지불을 합니다. 자, 근데 이 순서가 이게 관례상으로 이렇게 돼버린 거지, 원칙은 뭐냐면, 자, 아까 위약금이라고 설명했죠. 기존 임차인이 다음 세입자를 구했어요. 그 이제 임대인이 다음 세입자랑 계약을 맺어줬어요. 자, 그랬을 때 위약금을 원래 누구한테 줍니까? 손해배상을 지급해야 될 의무 대상이 누구예요? 임대인이죠. 그럼 원래 임차인은, 기존 임차인은 임대인한테 이 중개보수를 지불을 합니다. 돈을 보내줘요. 그리고 임대인이 본인이 계약자니까 이 금액을 가지고 중개업소에다가 본인이 내야 할 중개보수를 지불해주는 겁니다. 자, 근데 실무에서는 임대인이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그냥 기존 임차인이 중개업소에다가 돈을 보내죠. 임대인에게 보내는 과정을 생략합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임차인 입장에서는 기분상 본인이 돈을 낸 건데 왜 본인 이름으로 현금영수증 안 해주냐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원칙상으로는 계약자 명으로 현금영수증을 끌어줘야 된다. 그래서 제가 현금영수증 관련해서 계약자 명으로 해줘야 된다라는 내용의 영상을 올린 적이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다른 사례들도 한번 보시고 싶으시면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오늘의 핵심 논점이죠. 자, 이제 금액을 예를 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월세도 마찬가지인데 오늘 전세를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환산을 해야 되는 과정을 좀 번거로우니까 전세로 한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기존의 세입자가 이억에 전세를 살고 있었어요. 근데 다음 세입자가 이제 전세가 상승해가지고 이억 오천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당연히 이 경우는 지금 앞서 설명드린 대로 기존의 임차인이 계약기간 만료 전에 위약을 하게 되는 경우로 본인이 중개보수를 지불하는 상황을 전제로 한 겁니다. 자, 그러면 본인은 이억이니까 이제 중개보수가 육십만 원이 나와요. 근데 다음 임차인에 대해서는 이억 오천이면 중개보수를 계산해 봤더니 주택 기준으로 칠십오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본인은 육십만 원을 낼까요? 칠십오만 원을 내는 걸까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중개업소에선 다들 만나는 중개업소마다 말씀을 다르게 하십니다. 그리고 받는 방법을 다르게 하시는데요. 과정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로 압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요. 아까 특약에 뭐라고 설정했죠? 임대인이 지불해야 할 중개보수를 지불한다라고 했으니까 새로운 계약은 이억 오천에 맞춰졌죠. 그러니까 임차인이 칠십오만 원을 지불하게끔 만든다라고 하는 중개업소 하나가 있습니다. 그 사례가. 두 번째 사례는 기존 임차인이 살던 기준으로 위약을 하는 건데 왜 다음 임차인을 기준으로 중개보수를 내냐. 자, 그렇기 때문에 기존 임차인이 살던 금액 이억에 대한 중개보수 육십만 원을 내는 게 맞다라는 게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로는 임대인이 지불해야 할 보수가 칠십오만 원이 맞지만 이 중간점이라고 보면 돼요. 자, 기존 임차인이 육십만 원, 본인이 이억에 살았으니까 이 부분만 부담을 하고 나머지 차액 십오만 원에 대해서는 임대인이 지불을 하는 게 맞다라고 해서 임대인에게 별도로 청구한다. 그러니까 돈을 기존 임차인 육십만 원 그리고 임대인 십오만 원 해서 신규 계약을 맺게 되는 이억 오천에 대해서 칠십오만 원을 이렇게 지불한다. 그렇게 적용하는 중개업소들이 있습니다. 제가 경험칙상으로 그리고 제가 본 분들 그리고 제가 실제로 받는 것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이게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권 해석에 대해서 제가 특별히 찾아본 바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중개보수 청구권이 해당되는가 안 되는가 혹은 원칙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만 나와 있는데 이 중개보수가 기존 임차인 기준인가 신규 임차인 기준인가에 대한 부분은 저도 아무리 찾아봐도 정확한 답을 찾기가 힘듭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경험칙상으로는요, 기존 임차인이 만기 전에 위약을 한 거고 또 기존 임차인의 기준에서 보수를 지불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해서 실무상으로 기존 임차인이 지불해야 할 육십만 원에 대해서 저는 청구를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만 받고요. 왜냐하면 신규 임차인이 계약하게 될 금액이 정말 현저하게 크다면 임대인에게 소액을 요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보통 이 년 이렇게 계약을 하는 경우에 임차인이 나갔어요. 그러면 전세금이 이억에서 육억 되고 이러지는 않잖아요. 그렇게 금액이 현저하게 올라가는 경우는 사실상 적기 때문에 그럴 때는 저는 그냥 소액을 가지고 임대인에게 또 청구를 해버리면 그러면 이 특약을 맺은 의미가 뭐가 있냐라고 임대인에게 항변을 들을 수가 있어요. 불평불만을 들을 수가 있고, 소액을 가지고 또 시시비비를 밝히고 얼굴이 붉어질 수 있고, 또 이거 가지고 임차인에게 임대인이 내야 할 중개보수를 다 지불하셔야 되니까는 이 금액을 다 내세우라고 얘기하면 본인 기준에서 내야 하는데 무슨 소리냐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죠, 혹자는. 그리고 이게 위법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기준을 어떻게 잡느냐는 사실 거래하는 중개업소마다 조금씩 다르게 하고 또 어떻게 협의가 되느냐에 따라 다른데요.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방금 전 말씀드린 단어입니다. 협의입니다. 그리고 이 경우들은 보통 육 년, 팔 년 살던 사람이 나갈 때는 중개보수를 지불하는 것이, 그럴 때는 보통 오래 살았기 때문에 묵시적 갱신 혹은 계약갱신 청구 혹은 재계약을 하더라도 보통은 재계약서를 작성한 기점으로, 그러니까 계약갱신 요구가 모두 끝난 상태고 재계약서 신규 계약을 작성한 시점이기 때문에 금액이 올라봤자 그렇게 많이 오르지가 않겠죠. 현저하게 금액 차이가 나는 경우가 아니라면 저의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그냥 기존 임차인의 기준에서 그 금액으로 중개보수를 청구합니다. 제가 많은 중개 실무하시는 중개사분들의 글도 많이 봤는데요. 비슷한 고민과 걱정이 많이 있으시고 또 유사 사례가 많았던 것 같아요. 가장 현실적으로 저는 그렇게 받는다 뿐이고, 만약에 가능하다면 임대인이 지불해야 할 중개보수가 기준이 되니까 임대인에게 추가로 청구를 하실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혹자는 기존의 임차인이 금액이 아닌 신규 임차인의 기준에서 금액을 받으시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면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서 중개보수를 청구한다. 근데 이 전제로는 위약금에 관한 손해배상을 가름하는 위약금에 관한 중개보수를 만기 전 지불한다라는 특약이 없다면 원칙상으로는 임대인이 지불하는 게 맞다는 겁니다. 만기 전에 임차인이 위약을 해서 만기 전에 나가고 임대인이 이에 동의해줬다면 이런 특약이 없으면은 임대인이 내는 게 맞고요. 만약 이런 특약을 대부분 설정하니까 설정된 기준으로 임차인이 낸다라고 했을 때는 크게 세 가지. 먼저 첫 번째로는 기존 임차인의 금액에서만 받는다. 두 번째로는 신규 임차인의 금액에 대한 증액분은 임대인이 내고 그리고 기존 임차인에 대해서는 금액을 따로 받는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신규 임차인의 거래 금액에 대해서 전부 다 청구한다. 이렇게 해서 크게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뭐가 정답입니다, 뭐를 어떻게 하셔야만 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는 좀 어려운 내용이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보통 청구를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셔서 원활하게 협의를 한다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 영상을 올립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